본문 말씀은 그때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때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게 될 것을 두 번째 말씀하신 시점입니다. 이때 병행 구절을 보면은 제자들 가운데 누가 크냐 하는 그런 논쟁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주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왕이 되실 텐데 그 전에 자신들의 서열을 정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느끼면서 장차 누가 높은 자리에 오를 것인지 토론을 벌였습니다. 주님은 이에 대해서 무엇을 토론하고 있었느냐 그렇게 물어보십니다. 이 물음의 제자들은 우리끼리 누가 더 크냐 그것으로 우리가 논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솔직히 말씀드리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 절 말씀을 보면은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 말로 살짝 돌려서 여쭤봅니다. 제자들은 두 번에 걸친 주님의 수난 예고를 듣고서도 그들에게는 깨달음이 없었습니다. 이 제자들의 모습은 마치 병들어 죽어가고 계시는 아버지 곁에서 어떻게 하면은 아버지를 살릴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의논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은 누가 더 상속을 많이 받을 것인가 하는 문제를 놓고 싸우고 있는 그런 모습과 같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은 책망도 하시고 또 나무랄 법도 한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다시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주님은 가까이 있던 한 어린 아이를 부르셨습니다. 샛별 같은 두 눈을 반짝이고 있는 이 어린 아이의 모습은 서로 누가 큰지를 다투고 있는 이 제자들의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 아이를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제자들이 주님께 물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천국에서 누가 큰지를 물었습니다. 근데 주님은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이 돌이켜라고 하는 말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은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돌이켜라고 하는 말은 가던 길을 멈춰서서 되돌아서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지금 주님이 원하시는 것과는 다른 엉뚱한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이고, 주님은 그런 그들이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돌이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장차 이루실 주님의 나라에서 내가 어떤 자리에 또 몇 번째 자리에 앉을 것인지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고 있었고, 또 주요 요직을 차지할 날만 대망하고 있는 그런 기회주의자들과 다름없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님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될 것을 요구하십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서 당연히 우리가 다 천국에 들어가게 될 텐데 그 이후에 어떤 지위를 얻게 될 것인가 하는 바로 거기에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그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 그 자체에 이 의문을 던지고 계십니다. 주님은 천국에서 누가 큰지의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단 천국에 들어가기나 해야 이 서열이라도 매길 텐데 너희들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조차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어떻겠습니까? 적지 않은 그런 충격으로 이들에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행위와 또 자신들의 공적을 생각했습니다. 주님을 따를 때 자신의 모든 것들을 그들이 버리고 그렇게 주님을 따랐기 때문에 주님의 나라에서 자신들의 그 공적을 따라서 더 큰 자가 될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그것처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어떠한 행적과 또 공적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뭔가 착한 일을 해야 되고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수고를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천국은 무엇을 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달려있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면은 어린 아이와 같이 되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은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결단코라는 말씀까지 사용하셨습니다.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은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이 도대체 어떤 것이길래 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요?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어린아이는 죄가 없기 때문에 죄가 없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의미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아이가 죄가 없을까요? 어린아이들이 착하기도 하지만은 어린아이들을 양육하면서 다 느껴보셨겠지만은 형제간에 시기 질투를 하면서 서로, 서로 싸우기도 하고 또 거짓말도 곧잘 하고 자기 중심적이고 또 이기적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말씀하시는 어린아이와 같이 라고 하는 이 말씀의 초점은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어른은 천국에 갈 수 없고 어린아이가 되어야만 세상에 있는 어른들은 아무도 들어갈 수 없고 천국에는 오직 어린이들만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부모와의 관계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갖고 있는 속성 가운데 하나는 연약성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본질적으로 연약해서 혼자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고 부모에게 절대적으로 의지해야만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장성할 때까지 계속해서 부모님의 정성스러운 손길을 필요로 합니다. 어린아기 때는 음식도 먹여줘야 되고 또 배변 처리도 해줘야 되고 심지어는 잠자는 것도 스스로 할 수가 없어서 재워줘야 합니다. 다섯 살, 여섯 살 정도가 되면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더 늘어나기는 하지만은 여전히 혼자 할 수 없는 것들이 많고 계속해서 돌봐줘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를 의지하면서 또한 동시에 이 부모를 신뢰하면서 믿고 따릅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가 전부인 것처럼 믿습니다. 아빠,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잘생기고 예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부모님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또 부모님은 부자라고 믿고 어린아이들은 돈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부모님만 있으면은 잘 때도 무섭지 않고 내일은 뭘 먹어야 되는지 또 내일은 뭘 입어야 되는지 그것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먹여줄 것이고 부모님이 입혀줄 것이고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어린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은 어린 아이들과 같이 자신의 연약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연약해서 항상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죄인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어린아이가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없는 것처럼 연약한 죄인된 나는 결코 스스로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린아이에게는 절대적으로 부모님이 필요하고 부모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과 같이 죄인된 우리들이기 때문에 나를 구원해 주실 구원자가 절대로 필요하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의 연약성을 알고 주님을 의지하고 또 붙드는 사람, 그 사람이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처럼 오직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내 인생과 내 영혼까지도 책임져 주시는 것을 믿고 염려와 근심을 다 맡겨버리는 사람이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만 있으면 만족하는 어린 아이들처럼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이 내 삶의 모든 기쁨이 되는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연약하게 의지하고 의지할 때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맡기는 것이 바로 어린아이의 모습이고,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주님은 천국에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이 말씀은 제자들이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는 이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직접적인 대답이 되는 말씀입니다. 천국에서 누가 크냐 하는 질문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직접적인 대답은 어린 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서는 가장 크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어린아이들이 겸손하고 훌륭한 인격을 가진 그런 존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어린아이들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자신을 높이는 일과는 그들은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명예에는 관심이 없고 또 자기를 드러내는 또 높아내, 높아지기 위해서 싸우는 일과는 거리가 멉니다. 주님은 이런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비유로 들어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바람직한 모습은 겸손히 낮추는 데에 있다, 이렇게 교훈해 주고 계십니다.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마가복음에는 주님께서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라는 이 말씀을도, 말씀도 함께 하신 것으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수난 예고를 듣고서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데에만 관심을 갖고 있는 제자들에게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겸손은 주님이 전생애를 통해서 친히 모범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던 그러한 모습이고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일관성 있게 보여주시는 그러한 교훈입니다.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은 더 높아지는 데에 관심이 있습니다. 더 크게 되는 일에 힘을 씁니다. 내가 더 높아지고 큰 자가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일어서는 그러한 일도 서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툼이 있고 또 천국과는 거리가 먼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세상의 가치는 이렇게 겸손과는 거리가 멉니다. 이런 세상의 가치에 대해서 이것을 거슬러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겸손입니다. 주님의 제자된 우리들은 바로 이 무기를 가지고 세상을 거슬러 이길 수 있어야 합니다. 겸손으로 세상을 거슬러 이길 수 있는 방법 가운데 하나는 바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 있으면은 세상의 가치를 이길 수 있습니다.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서 상대방을 높여서 큰 자로 만들고 나는 낮아지면 되는데 내가 더 큰 자가 되려고 하니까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고 천국에서 큰 자가 되지 못합니다. 이 땅에서 큰 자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는 것이 더 소중하다면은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데 이것을 하지 못하니까 세상에서도 또 천국에서도 큰 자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를 거슬러서 겸손히 낮아짐을 통해서 천국에서 큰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입니다. 이 땅에서 큰 자가 되기보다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린 아이와 같이 되어서 천국 시민으로서의 그러한 자격을 우리가 갖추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와 같이 어린 아이와 같은 모습이 되어야 하는데, 그런데 우리는 이미 너무 장성해 버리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부모님 없이도 우리끼리 노는 것이 더 좋다고 말하는 그런 청소년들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얼마든지 세상의 그 재밌는 일들 가운데서 그 잔재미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부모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내 힘으로 얼마든지 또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 것처럼 자신만만하고 또 의기양양한 모습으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전능하신 최고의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가면서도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지 못해서 염려하고 또 걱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초롱초롱한 눈망울은 우리가 잃어버리고 어느새 속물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를 갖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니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못하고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그런 나약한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는 돌아보게 됩니다. 천국 시민의 모습은 높아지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는 데 있습니다. 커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작아져야 합니다. 섬김받는 모습이 아니라 주님이 이 땅에 섬기러 오신 것과 같이 우리는 낮아져서 섬겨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겸손과는 상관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기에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천국으로 만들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주님은 돌이켜 어린 아이와 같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부모님만 의지하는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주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린 아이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오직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어린아이의 눈망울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선으로 우리의 시선을 돌이켜야 합니다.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될 때 우리는 천국 시민으로서의 자격을 갖춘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고 천국에서 큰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스스로 낮아져서 우리가 겸손히 서로 섬기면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또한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배우고 또한 우리는 이들을 신앙 안에서 잘 자라나도록 우리는 지도해 줘야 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말씀대로 어린 영혼들에게 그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우리는 힘써 잘 가르쳐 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일에 더욱 힘써서 우리의 귀한 자녀들을 하나님의 귀한 천국 백성으로 만들고 우리 또한 어린 아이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감을 통해서 우리도 천국 백성들이 되고 천국 백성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큰 자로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린 아이와 같은 하나님 아버지만 바라보는 그 초롱한 눈망울을 잃어버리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어린 아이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너무 장성해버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원하기는 우리가 잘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오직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낮아지셔서 우리를 섬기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낮은 자리에서 섬김을 통해서 천국에서 큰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 존귀하게 여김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어린 자녀들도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천국에서 큰 자들로 귀한 천국 백성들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이들을 친히 양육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